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피일삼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무게를 잡냐면은 제가 결국 가강전의 개발자인 산티노, 포세이큰의 개발자인 소울 드라이븐 러브, 필라체이스의 개발자인 더블레이드님과 쭈쭈신네니겐즈의 개발자인 얼소나 티제트이,
진짜 티제트.
이 제작자분들의 노고를 모르고 억까만 한다며 열심히 욕을 하였는데요. 그 점에 대해서 사과할 것 같아! 산티노의 개새끼 이거 봐봐. 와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와. <laughs> 이건 볼 때마다 웃음이 나오네. <laughs> 그리고 이건 뭔 엄마 터진 버그야. 이 씨발, 이게 뭔 버그야, 티제트.
핵 맞았지?
그리고 맵 좀 똑바로 만들어! 그리고 블니는 딱히 뭐 할 말은 없고, 어 그냥 저 킬러 몬스터 될 때까지 <coughs> 몬스터 될 때까지 너무 오래 걸리는데 몬스터 되면 너무 짧다. 고쳐줘.
뭔 소리야?
와, 저기 뭐야, 씨발. 으, 씨발, 님들 살려주세요. 저를 여기서 꺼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제발. 저, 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제게 힘을 주세요, 여러분들. 이 새끼들을 죽이기 위한 힘. 으, 뒤졌다, 이 개새끼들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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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일로와, 이 개새끼야. <laughs> 불린 어디가, 일로와.
세계는 고통밖에 없습니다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아, 아 구독 하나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바랍니다. 이렇게 되기 싫으면 구독 눌러. 어?